아버지여, 주여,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주여, 주여. 9월 22일 목요일 새벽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심으로 새벽 예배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저희들 또 깨우시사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성령께서 이 자리에 함께하여 주시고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눈을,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주님 깨닫게 하시고 주의 선하고 복된 것을 보게 하여 주시고 또 주님 그 속에 살아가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찬송하실 때 찬송가 528장, 새 찬송가 528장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그 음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왜 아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둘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사사기 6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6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구약성경으로 369면에 있습니다. 사사기 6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이스라엘이 파종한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 소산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 떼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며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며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사사기의 단골 구절을 또 듣습니다. 뭐냐 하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1절에 나오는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계속해서 이제 악순환이 되는 구절입니다. 도대체 이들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행하는 악은 무엇일까요? 힌트가 되는 성경 속에서 나타나 있는 그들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는 내용을 보자면 선지자가 와서 그들의 악을 말씀해 줍니다. 8절에서 10절이 바로 선지자가 그들이 행하는 악의 내용을 말해 줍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시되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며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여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이게 그들의 악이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목전에서 행한 악이었습니다. 쉽게 요약하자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그들을 구원하셨고 또 그 구원을 이스라엘 백성들 스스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이루셨고 그래서 가나안 땅을 주셨으며 그 가나안 땅에서는 이제 하나님 여호와만 섬기고 살고 그들의 우상을 섬기면 안 된다. 그들은 쫓아내고 그들은 내쫓고 하나님 여호와만 섬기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야 한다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었는데 이것을 저버린 것이죠. 지금 사사기 6장에 이제 등장하는 사사가 기드온인데 기드온이 등장하기 전에 1절에서 10절까지 하나님께서 이 일을 먼저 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출애굽의 하나님을 잊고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요때가 출애굽한 지 약 한 100년 정도 될 때입니다. 출애굽한 지 한 100년 정도 될 때입니다. 출애굽한 지 100년 정도 되면서 출애굽을 이루신 구원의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거의 다 잊어버린 것이죠. 참 많이 이렇게 되어지기가 쉽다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신앙생활이 흘러가면서 처음에 하나님을 만났을 때에, 처음에 하나님께서 자신을 구원해 주셨을 때에 그 구원의 감격과 은혜, 정말 예수님의 그 사랑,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서 자기가 죄에서 구속받았다는 그 크신 은혜의 감격에서 점점점 사그러들게 되고, 나중에는 내가 그냥 이 기독교에 귀의한 것이 언제인가 습관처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이 생겨지는 오늘날의 모습을 비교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들은 그 상황 속에 이제 하나님께서 정신 차리게 하시려고 미디안을 들어서 사용하십니다. 미디안의 압제가 얼마나 심했는지요. 옛날에 그랬다 그래요. 6.25 때인가요? 그때도 한편으로는 공비가 내려오고 또 한편으로는 국군이 내려오고 이러니까 그걸 피해서 산에 가서 동굴을 파서 그 안에 살았다고 그래요. 무서우니까 이제 그랬겠죠. 이 미디안의 압제가, 이 공격이 너무 심하니까 사람들이 산에서 굴을 파고 지냈다. 2절의 말씀 보면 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해서 만들었으며, 이 산성이야 뭐 정말 제대로 된 산성이지 않죠. 산성이 아니죠. 그냥 좀 산성처럼 꾸며 놓은 그런 정도였을 겁니다. 이게 왜 이 정도였냐 하면 이 3절과 이 4절에 나오는 5절 이렇게 나오는 걸 보면요, 이 미디안이 쳐들어오는데 보통 때는 추수할 때 이렇게 쳐들어오는 적들이 있는가 하면 미디안은 파종하는 그때에 쳐들어왔다는 겁니다. 그럼 파종하는 때는 씨 뿌리는 때 아닙니까? 씨를 뿌리는 때에 내려와서 파종조차, 씨조차 못 뿌리게 하면 어떻게 하자는 거죠? 보통의 경우에는 이 씨를 뿌리게끔 가만히 놔뒀다가 나중에 추수할 때쯤, 이제 기르는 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길렀지만 이걸 빼앗아가는 것은 미디안의 이 족속들. 머리를 쓰면 그렇게 될 수 있는데 이 미디안 족속들은요, 아예 파종하는 때, 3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파종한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왔다는 겁니다.
이건 무엇을 의미할까요? 씨도 못 뿌리게 한다. 씨앗도 못 뿌리게 한다. 아예 거둘 것도 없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 땅에서 완전히 멸절시키겠다는 거죠. 5절에 이 후반부 하반절에 보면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완전히 쫓아내겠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 가나안에 우리 땅이었는데 너희들이 들어왔다. 완전히 몰아내겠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 미디안 때문에 굉장히 힘들고 배고픈 상황이 됩니다. 궁핍함이 심한지라 그랬죠. 그러니까 그때서야 이제 부르짖기 시작합니다. 6절 이제 하반절에 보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그리고 7절에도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 또 하나님께서 참 이때에서야 이제 반응을 하시는데, 이게 좀 다른 사사기와 조금 다른 패턴 하나가 들어갑니다. 뭐냐 하면 사사가 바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십니다. 이유가 뭘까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미디안의 손길에서 구원하시는 사사를 보내셔서 구원해 주시지 않고 왜 선지자를 먼저 보내실까요? 6절과 7절에 나오는 그들의 부르짖음이 회개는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그들이 너무 배가 고프고 힘드니까 밥 좀 주세요. 얘네들 좀 쫓아내 주세요. 힘들어 죽겠습니다. 지금 그 지경은 되어 있는데 회개는 아니었다는 것이죠. 자기들이 잘못했고 뭔가 잘못했다는 후회함은 있는데 회개함에까지 이르지는 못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슬픔과 후회와 회개의 차이는 뭐겠습니까? 후회는요, 과거를 계속해서 떠올린답니다. 후회는 과거를 계속 떠올린대요. 그 과거를 계속해서 떠올리는 이유가 아직까지도 그 집착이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정확하게 모른다는 겁니다. 그런데 회개는 뭡니까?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잘못한 자기의 죄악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가서 그것을 깨닫고 그걸 하나님 앞에서 청산함으로 과거에 계속 집착해서 후회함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 앞에 회개한 다시 새로워진 모습으로 주님 앞에 오늘과 내일을 드리면서 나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새로워진다라는 것이죠. 과거의 것을 계속 후회하면서 그걸 바라보고 집착하고 그것이 어쩌면 자기들이 무엇을 우상으로 삼았는지를 보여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들이 누렸던 그런 직업이든, 그것이 자기의 명예이건 자기의 지식이건 자기의 어떤 물질이건 무엇이건 그걸 자꾸 후회한다는 것은 아직도 그것이 자기의 우상의 씨앗으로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뜻으로 하나님 선지자부터 보내신 겁니다. 선지자가 와서 말씀을 주십니다. 자기들이 지금 배가 고파 죽겠는데 선지자가 와서, 여러분 선지자가 구약에서 그 선지자가 하는 그 사역이 뭐였습니까? 하나님 말씀 전하면서 회개하게 하는 것이 선지자들의 주요 사역이었었습니다. 말씀부터 듣게 하십니다. 말씀 앞에 먼저 회개하게끔 하시는 것이죠. 만약에 하나님께서 이때 사사를 먼저 주셔서 군대를 일으키시고 미디안의 적부터 물리쳐 주시고 먹을 것부터 먼저 주시고 하였다면 이스라엘의 죄악의 뿌리는 그대로 놔둔 채로 겉만 치료해 주는 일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우리가 병원에서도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자기는 피부에 뭔가 문제가 생겨서 병원을 갔는데 뭐 피부에 약만 잠깐 발라주면 좋겠는데 자꾸 다른 검사를 합니다. 이유가 뭘까요? 그 속에 이 겉으로 드러난 피부병의 근본 원인이 뭔지 알려고 하는 것이죠. 그걸 고쳐야 얼굴에 나타나는, 몸에 나타나는 피부의 문제도 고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만약에 하나님께서 사사부터 먼저 그냥 턱하니 보내주셔서 군대 일으키시고 총을 주시고 칼을 먼저 주시고 식량을 먼저 주셨다라면, 그들의 근본 질병의 원인은 고치지 못하고 또 겉치료만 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원의, 출애굽의 구원의 은혜를 까맣게 잊어버리고, 자기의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제는 죄 지적받는 것은 온데간데 없어지고 그냥 가나안에 동화되어져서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인간이 너무 많이 양심, 양심, 양심 찾으면 어떤 때는 이런 모습도 보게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자기가 예수 믿고 살아보아도 자기도 죄를 짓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 양심이 찔려서 안 믿는 세상 사람들을 보니까 그 안 믿는 세상 사람들도 죄를 짓고 자기도 죄를 짓는데, 아이, 내가 죄 짓는, 나도 똑같이 죄 짓는 사람으로서 세상에 안 믿는 사람들을 이렇게 바라보고 안 믿는 자와 믿는 자의 차이가 뭔가 이러다가 어느 날 화끈하게 결정해 버립니다. 뭡니까? 아, 세상 사람에 대해서 생각하지 말자.
나도 죄인이고 저기도 죄인인데 자유롭게 서로 놔두자. 보이지 않는 마음의 양심적 협정 체결을 맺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든 세상이 어떤 죄를 짓든 신경 쓰지 않는 거죠. 왜? 자기도 죄인이니까. 양심적으로 굉장히 그럴듯한데요. 과연 이게 맞겠습니까? 이렇게 되면 교회 안에서도 죄를 지적하는 메시지를 듣는 것도 싫고 죄를 지적하는 메시지를 하는 것도 꺼려지게 됩니다. 교회가 더 이상 죄에 대한 메시지는 하지 않게 되는 거죠. 양심 바른 목사님들, 목회자들이 자기도 죄가 있고 자기도 잘못하고 그러니 교인들도 다 죄를 짓고 솔직하게 양심적으로 죄 문제는 터치하지 말자. 이렇게 되면 과연 그것이 바른 양심에 대한 생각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굉장히 양심적인 것 같지만 이렇게 해서 결국은 신앙생활이 쉽게 쉽게 쉬운 방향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놀랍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정직하게 대하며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 나아가면 반드시 죄의 문제를 하나님 우리에게 날마다 다루시게 되어 있습니다. 그 현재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 죄를 깨닫고 진정한 회개를 이룰 때에 비로소 그 이후에야 하나님께서 기드온 같은 사사를 세우셔서 하나님의 적극적인 개입과 구원의 새로운 역사를 이루어 가시더라는 것입니다. 사사기 6장 1절에서 10절 말씀을 보면서 이걸 오늘날 우리의 삶에도 그대로 적용할 수 있을까요? 예, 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에 우리는 하나님 이것도 힘들고 저것도 힘들고 하나님 이것도 고쳐주시고 이것도 좀 바꾸어 주십시오 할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는요 그 일을 곧바로 고쳐주시기 전에 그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회복시키기 위해서 말씀부터, 하나님의 말씀부터, 하나님 앞에서의 구원의 은혜의 회복부터, 하나님 앞에서 관계의 회복부터 원하시는 것을 원리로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하나님 여러 가지 우리가 구하고 또 기도할 것들이 많이 있지만 말씀부터 듣고 말씀 앞에 거함으로 날마다 깨어서 이 땅 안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분별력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올바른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을 가지고 우상이 아닌 하나님을 올바르게 믿는 그러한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순환하며 저지르는 이 죄악의 패턴이 주님 어리석게도 우리 속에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죄를 듣는 것도 주님 싫어하고 꺼려하고 죄를 전하는 것도 꺼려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 어떤 때에는 죄에 대한 지적, 거룩에 대한 열망이 주님 더 이상 잘 들리지 않고 오히려 세상과 적당하게 타협하며 주님 쉽게 신앙생활하고 쉽게 살아가려는 그 패턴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오늘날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에게 먼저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주여, 우리의 늘 근원적인 주님, 우리의 영혼의 뿌리에 죄가 자라지 않도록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말씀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100%의 은총 속에서 주님 오늘을 살며 내일을 주님 앞에 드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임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것이 우리의 믿음과 신앙의 가장 첫 번째임을 늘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새로운 교회 믿음의 가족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필요 앞에 늘 먼저 올 수 있도록 먼저 주님의 나라와 의를 구한다는 그 의미가 하나님 말씀 앞에, 하나님 존전 앞에, 거룩하신 주님 앞에 주님 나의 것들을 바라보면서 그것부터 회복되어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회개의 영이 먼저 오고 난 다음에야 하나님 특별한 다른 개입의 은총이 주어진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면서 바르게 건강하게 신앙생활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많은 기도의 제목들 가운데 주님께서 선한 분별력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개인 기도로 기도하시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